네, 이제 제자리에 앉아주시고요. 어, 임시총회는 제일 마지막으로 이렇게 순서를 어, 영, 미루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우리 이 부 순서로 신봉수 목사님께서 나오셔서 이 부 순서 진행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아니 금방 끝나. 할렐루야. 우리 옆에 분하고 이십사 년도에 행복합시다 인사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을 보니까 북한에서 금방 넘어오신 분들 전부 다 어두워. 그래가지고 이모님들도 앞에 어두, 어둡고 그랬는데 마지막 인사하니까 좀 약간 이제 남한 쪽이 됐어요. 자, 여러분, 어, 이제 오늘 어, 백 세다. 손 들어보세요. 백 세. 내가 백 세다. 그러면 나는 원래 구십 이상이다. 어? 없으세요? 구십. 구십. 그러면은 팔십. 네, 나오세요. 빨리 나오십시오. 그런데 우리 장로님께서 경품 추천을 내셨어요? 안 내셨어요? 안 내셨어요? 자, 그러면은 우리 장로님 경품 추천 내주시라고. 장로님 빨리 경품 추천. 자, 아니 요거를 경품으로 내시면 되는 겁니다. 예, 아유, 감사합니다. 박수 한번 쳐주시죠. 자, 아직까지도 여러분들 너무 어두워요. 왜 그러냐면은 좀, 어, 우리 대한민국은 잘 될 줄 믿습니다. 자, 옆 사람 보면서 우리 정말로 오늘 이십사 년도에는 어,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경품 추첨이 총 몇 개 들어왔죠? 스무 개. 스무 개 들어왔는데 나는 경품 추첨 안 냈다 하는 분들 잠깐 한번 손들어. 안 냈죠? 내리세요. 자, 가위바위보 해가 이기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거 받아가지고 경품 추첨을 내면 되는 거예요. 자, 가위바위보 저를 이기면은 되는 거예요. 자, 주먹을 똑같이 되면은 내리는 거예요. 그 다음에 가위바, 제가 가위를 냈는데 여러분들이 바부제 내면은 내리는 거예요. 저를 이겨야 됩니다. 자, 그럼 한번, 자, 경품 추첨 많이 내신 분들은 선물 받아가 가시면 되는 거 아시죠? 자, 한번 하겠습니다. 가위바위보. 네, 주먹 빨리 다 내리세요. 주, 바위, 가위도 내리세요. 근데 어떤 분은 요렇게 했다가 요렇게 하는데 그러지 마세요. 자, 바부제입니다. 바부제. 가위바위보. 네.
자, 바부제 일어나세요. 바부제 그 자리에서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예. 이기면은 되는 거예요. 경품 출석 냈어요, 안 냈어요? 예? 안 냈죠. 여기는. 예, 그러면 이제 받아가, 돈 받아가 내면 되는 거예요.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 아, 다 내주세요. 이거는 내 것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아, 제가 이제 아, 여러분 또 한 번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박수를 일 분만 치는데 여러분 국회의원들이 국회에 당선되면 막 너무 기분 좋지요. 그럼 막 박수 치죠. 일 분. 일 분 박수를 치는데 박수 치는 강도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렇게 치는 사람은 탈락이에요. 최대한도로 박수를 잘 쳐가지고 세게 치는 사람에게 이제 드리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러분 있는 힘을 다 해가지고 여기서 일 등 하는 분은 틀림없이 아마 이십사 년도에 아마 수시 만날 거예요. 자, 다 같이 일 분 시간 내주세요. 일 분 우리 남해남 총무님, 어, 승희님 박수 준비. 우리 해, 시장님도 한번 쳐보십시다. 일 분입니다. 일 분 뭐 금방 칠 수 있죠 뭐. 자, 의원님들은 탈락하면 안 됩니다. 시작! 네, 저기 저 정의근 목사님 탈락이야. 그렇게는 더 세게, 시장님도 그렇게 하면 안 되고 더 세게 치셔야 됩니다. 더 세게 치셔야 되죠. 더 세게. 예, 어, 예, 예. 정말로 세게 치시는 분이세요. 네, 네. 제가 좋아하는 우리 정희경 우리 의원님도 더 세게 치셔야 됩니다. 자, 일 분입니다. 일 분, 일 분 더 세게. 시장님도 힘내세요. 네, 일 분. 예, 지금 몇 초인지 여기서 알려줍니다. 예. 네. 저 일 분 쳐라는데 일 분 오 초 친 분은 탈락이야. 자, 요쪽에 이름은 잘 모르는데요. 하얀 옷을 입은 우리 의원님, 김현주 의원님 잠깐 나오시겠어요? 아, 이분이 제일 잘 치셨어요. 자, 가지는 거 아니고 경품 추첨으로 내는 거예요. 예. 아니면 가지고 그냥 가셔도 되고. 자, 여러분, 어, 모두가 다 잘 치셨는데 여러분들 정말로 좋습니다. 자, 요번에는 웃는 겁니다. 웃는 거. 웃는 분 잘하는, 하하하하 하는데 여러분들이 한 십 초만 그냥 크게 웃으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정말로 우리 가정에 기쁜 일이 있다 해가지고 막 웃으면 되는 거예요. 미친 사람처럼 웃는 거예요. 이때는 지금 예배 시간 아닙니다. 시작!
네. 아, 네네네네네. 됐어, 됐어. 그만하세요, 그만하세요. 네, 그만하세요. 네. 이정삼 우리 장로님은 냈지요?
예, 냈습니다.
네, 냈으니까 그냥 다른 사람한테 양보하세요. 이쪽에, 이쪽에 양보하는 게 좋은데, 아무래도 그 우리 이쪽 의원님이 참, 한번 다시 한번 웃어보실래요? 잠깐. 아, 일로, 일로 나오셔가지고, 나오셔가지고. 나오셔가지고, 일로. 의원님이시죠? 도의원님이시죠? 요거 받으시고, 한번 다시 한번 시작.
와, 신난다.
저쪽에다가 봉투 내세요. 자, 나중에 이름. 예. 자, 먼저 방금, 방금 그 봉투를 받으신 분 세 분 좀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봉투를 받으신 분 세 분 나오시면 됩니다. 지금 현재 우리, 어, 장로님도 나오시면 돼요. 예. 여러분들이 이제 뽑으시면 됩니다. 예. 뽑으시면 되는 거예요. 자, 자, 다, 다 뽑으세요. 같이, 같이 동시에 뽑으세요. 자, 가지고 계시고 이쪽으로 오세요. 여기. 자, 이쪽으로, 여기, 여기로 서시면 돼요. 자, 이쪽으로, 여기로 이렇게, 이쪽으로 오세요. 자, 장로님 이쪽으로. 장로님. 예, 장로님 몇 번이세요? 사 번. 사 번 가져오세요. 예, 사 번. 자, 사 번. 그리고 장로님, 여기로 무대로 올라오시는 거예요. 무대로. 무대로 올라오시는 거예요. 자, 이제 무대에서 장로님 기도 제목 딱 한 가지만 내놔요. 기도 제목 한 가지. 기도 제목 이천이십사 년의 기도 제목 한 가지.
예, 기도 제목 딱 하나 말씀하려니까 저는 평안북도 경주 출신입니다. 그래서 어, 통일되기를 원합니다.
네, 박수 쳐주세요. 장로님 들어가시면 되는 거예요. 저게 시장님 백 세 되시면 백만 원 혹시 시장 주시나요? 백 세 되시면은 백만 원 주신답니다. 백 세까지 꼭 사시기 바랍니다. 박수 한번 칩시다. 네. 자, 십일 번. 십일 번. 십일 번. 십일 번 주세요. 십일 번. 여기에 십일 번하고 먼저 다 주세요. 십일 번하고 십육 번. 아, 십일 번 결국은 돈을 받으시네요. 네. 네. 올라, 올라가시죠. 자, 이때 이제 기도 제목 한 가지만 딱. 기도 제목이 없으면 작년에 축복받은 거 딱 한 가지 얘기하시고 내려가시면 되겠습니다.
예, 대한민국의 가장 인구가 많이 사는 경기도 천사백만 경기도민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네. 네.
가져가세요.
아니, 이제 그건 가져가셔도 돼요. 네, 다음에 선거 때 잘 사용하시면 됩니다. 네.
자, 잠깐만요.
네.
아니, 이렇게 이쁘시니까 촬영도 받으시고 여기서 잠깐 서고 계시고, 이태영, 신봉수, 김용석, 남해남, 어덕선 장로님까지 이쪽으로 와서 뽑아보시면 됩니다.
네.
이태영, 신봉수, 어, 김용석, 남해남, 어덕성 장로님까지. 예, 우리 작년에 축복받은 거라 원래 진짜 우리 가정의 기도 제목 어, 해주시면 됩니다.
네. 네.
지금 녹화되고 있습니다. 생방송으로.
아, 떨린다. <laughs> 어, 거짓 없이 진실로 가장 원하는 기도 제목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우리 의정부시 앞으로 더욱 행복하고 건강한 재정으로 모두가 잘 사는 의정부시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선물은 다른 사람 주지 말고 꼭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이태형 우리 회장님 큰 거 뽑으시면 돼요. 자, 중간에 생방송이기 때문에 그걸로 쓰시고, 자, 기도 제목.
아, 아, 전달하는 게 아니라 예, 이천이십사 년은, 어, 우리 기도동지회가 더욱더 뜨거운, 어, 용광로 같은 기도의 열정 속에, 어, 더 부흥하고 성장하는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이어서, 네, 바로 이어서 계속 해주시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는 이번 사월 총선을 통해서 대한민국을 지킬 수 있는 가장 훌륭한 분들이 당선되어지기를, 그리고 이 나라를 지켜주시기를 그렇게 기도 제목으로 올려드리겠습니다.
어, 제 기도 제목은 이천이십사 년도에 의정부시와 나라와 열방이 하나님의 축복이 늘 넘치는 새해가 되기를 간구하는 기도 제목입니다.
김용석, 김용석.
감사합니다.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 우리 서기 목사님이죠. 선물을 좀 이렇게 한번 들어봐요.
네.
그리고 여기 웃기고 이렇게 내려가야지, 안 웃기고 내려가면은, 어, 다시 뽑을 거거든요. 한번 웃겨봐요. 시작.
아, 괜찮습니다. <laughs>
저도, 어, 이제 선물 이거 뽑았어요. 뽑았는데 제 차례거든요. 여러분, 어, 이천이십사 년도에 사명 잘 감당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바라고요. 예, 어쨌든 빨리 우리 저는 의정부 실내체육관이 우리 시민의, 저는 국기원 심사평가위원회 보니까 시민의 품으로 빨리 돌아왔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보며 늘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김용섭 목사님, 조명철 장로님, 이정삼 장로님, 안주찬 장로님, 주정량 장로님 아까 하셨고요. 박용수 장로님, 주상근 목사님, 정석석 장로님까지. 어, 그냥 가시지 말고 명함 한 개씩 드리고 가셔도 돼요. 지금 현 예배 시간 아니기 때문에 상관없어요. 아니 아니 차례대로. 김용섭 목사님. 아니 저게 서 넣었어요. 예. 자, 조명철 장로님 올라가시면 돼요. 그 다음에 선물을 내지 않은 분들 마지막에 다 선물 드릴 거니까 예, 인사하면 됩니다.
예, 올해 제목은 우리나라의 칠십 퍼센트 이상 되는 미자립 교회가 빨리 자립할 수 있도록 하고 무너진 그 교회가 회복되어서 많은 성도들이 주님 안에서 행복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제 기도입니다. 이상입니다.
네. 그런데 그 형사반장님 같으셨는데 다시 한번 좀 이렇게 좀 웃기고 내려가시면 안 될까요?
예, 웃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정삼 장로님 기도 제목
안녕하세요. 의정부 성시화를 위해서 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선물 올려주시고 이거 받았고 예, 안주찬 장로님.
감사합니다.
자, 선물을 가장 높이 이렇게 들어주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어,
네, 좋습니다. 지금 생방송으로 진행되고 있는데요.
예, 우리 기독교 동지회 목사님, 장로님 건강하시고 이, 어, 이 자리가 더 풍성하게 보여서 뜨겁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주정량 장로님 하셨죠? 네, 박용수 장로님. 차례대로 다음은 주상근 목사님, 박현동 목사님, 박강필 목사님, 김영수 장로님, 이규 올라가세요. 이규상 목사님, 이정구 장로님, 유성국 목사님, 서재원 목사님, 이렇게 지금 순서 나오시면 되겠습니다.
에, 의정부의 장로연합회가 이제 삼십칠 회기를 맡고 있습니다. 아, 우리 의정부 장로연합회를 위해서 기도 많이 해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아, 잠깐만, 회장님이시죠?
감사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 네, 회장님, 네, 네.
감사합니다.
주상근 목사님. 자, 선물을 먼저 확 들고, 네, 네, 감사합니다.
예, 제일 큰 거 뽑은 것 같습니다.
예, 저는 어, 필리핀 선교사 일을 어, 병행하고 있는데 예, 의정부 노숙자 어, 사역을 밥 주는 사역을 삼십 년 했는데 이제 필리핀에 가난하고 불쌍한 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정석성 장로님.
그 거기서 계속 지금 죽을 끓여서 어, 그 밥을 못 먹는 자들에게 나눠주고 있습니다.
박현동 목사입니다.
여러분들 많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다음은 정석성 장로님 되시겠습니다. 선물을 먼저 들어주시고 거금이 뽑혔습니다. 네, 이십만 원인가요? 네, 아, 네.
이백만 원인데
네, 감사합니다. 자, 기도 제목.
저는 금년 사월 국회가 정말 여당이든 야당이든 그 나라를 위해서 자기 목숨까지 바칠 수 있는 나라를 살리는 국회의원, 국회가 구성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진짜 소원 또 하나는 지금까지 공산 주, 어, 주사파라든가 공산당들에게 조종받고 있는 여러 언론이라든가 신문, 모든 기관, 특히 민노총 이런 것들에서 그 사람들이 다 배제되고 평화롭게 진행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박현동 목사님. 네, 돈, 뭐, 선물, 선물, 선물.
네, 선, 네, 선물, 현, 현, 네, 현, 현, 네, 현금 받았습니다.
그냥, 예, 안에는 보지 말고요. 집에 가서, 예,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이십사 년도에는 그 의정부의 열여섯 개 고등학교가 다 막혀서 기도 모임, 아이들 기도 모임이 지금 다 없어져 있었는데요. 다시 막 시작되고 있습니다. 스물, 열여섯 개 고등학교 안에, 어, 기독 동아리들이 다시 세워서 학교에서도 예배드릴 수 있는 우리 청소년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많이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박강필 목사님. 어, 저거는 선물. 선물 안 뽑았어요?
선물은 미리 준비. 나중에. 어, 저는 의정부시가 어, 정말 소원은 육십 퍼센트 이상 예수 믿는 도시가 되기를 원하지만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한 일 퍼센트라도 어, 예수 믿는 사람이 늘어났으면 좋겠습니다.
다 들으세요. 십오 번.
이상입니다.
선물을 뽑았어요. 뽑았어요.
아, 예.
네? 뽑았어요. 네, 헌금 뽑혔군요. 네, 우리
안녕하세요. 이정구 장로입니다. 저는 우리 목사님들과 우리 장로님들이 범사에 감사의 삶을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김영수 장로님, 김영수 장로님.
감사하는 삶 속에 은혜가 되고 건강도 좋고 모든 사람의 복음을 전파되는 계기가 될 거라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자, 네, 김영수 장로님, 자, 올라가시고요. 다음은 어, 유성국 목사님.
네, 이천이십사 년도에 우리 기도동지회가 더욱더 발전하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에 목사님,
또 기도동지회 각 교회 섬기시는 교회가 더욱더 부흥되고 또 우리 회원들 예, 건강하시고 예, 복 많이 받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목사님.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유성국 직전회장님. 네.
네, 반갑습니다. 저는 저는 그 총선을 두고 이 나라는 다른 나라가 아니고 한 나라입니다.
다음은 이영탁 목사님. 서재원 목사님.
저는 윤석열 대통령을 중심으로 여야가 나라를 살리는 데 같이 힘을 모으는 그런 시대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걸 반대하는 사람들은 우리가 없도록 기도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 서재원 목사님. 저 이거 좀 한번 이렇게 들고 선물 문제. 예. 예. 선물 가지고 올라가셔야 됩니다.
갖다 놨어요.
저, 아, 받았어.
성, 모두에게 성령 충만해가지고 여러분들 자신과 가정과 나라와 민족 가운데 주님의 나라가 든든히 서가고 전 세계가 복음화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거 나중에 누구 주면 되잖아요. 자, 이영탁 목사님 마지막 가져오세요. 가져오세요. 네, 그래 김영수 목사 드리면 돼요. 새해 기도.
할렐루야. 아, 저는 그 작년 일월 일일 날 교회 개척했습니다. 어, 또 작년 십이월 말쯤에 교회를 옮겨서 개척 예배 드렸습니다. 어, 교회가 부흥되고 또 우리 기도동지회가 부흥되고 의정부가 부흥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어, 우리 지금 현재 바깥에 우리 그 저게 선물 있죠? 목사님 선물 그 나갈 때 주지 말고 지금 현재 다 좀 이 자리에서 나눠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자, 지금 현재 마이크를 자기 기도 제목을 안 했던 분 빨리 이제 나오시는 거예요. 빨리. 이십사 년도에 이 기도 제목 안 한 분, 윤, 자, 빨리 나오세요. 선물 나오셔서 말씀하시고 또 선물 받으시고.
자, 선물 앞 안으로 줘. 앞으로.
자, 선물 다 드리는 겁니다. 빨리 나오세요. 자,
예, 올해는 우리 기도동지회가 잘 모이기를 아, 기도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선물 받으시고 또, 또 기도 제목 지금 현재 자, 선물 다 나눠주세요. 네, 다 나눠주시면 돼요. 자, 여기에서 선물을 다 나눠주시고, 자, 이 시간에 정인근 목사님 기도 한번 마무리하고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어, 정인근 목사님 기도하고 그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선물 교환은
아,
저게 나도 하나 줘야지. 아니 없어 없어.
참으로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기도동지회 신년 할애 기도회를 이처럼 성황리 마치게 하시고 또 귀한 선물도 나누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금년 한 해 동안 성령님께서 우리 목사님, 장로님들 꼭 붙들어 주셔서 하나님이 원하신 대로의 사역과 또한 모든 일상의 신앙의 삶이 되도록 이끌어 주시고 지혜와 총명과 명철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기를 꿈꾸며 바라며 나갈 수 있는 귀한 시간 주심을 참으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